송이버섯 먹는 다솜. 어머머머머. 엄청 큰데? 냥냥. 다솜이 송이 먹고 튼튼해질 거예요?
네.
어우, 할아버지가 높은 산에서 힘들게 꺾어온 버섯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고맙습니다 해야 돼요. 할머니 할아버지가 엄청 힘들었대. 산에 올라가서 요거 따느라고. 콕 찍어서 드세요. 콕 찍어서 먹어보세요. 입도 엄청 커요, 다솜이는. 어떻게 이렇게 송이 맛을 알았지? 꿀떡 넘기고.
엄마 기다린 거는 송이버섯이야.
아, 기다란 건 송이버섯이구나. 콩콩 찍어서.